도반님들 반갑습니다. 하루를 이제 일찍 시작하면은 하루가 참 길지요. 남들보다 거의 2배 이렇게 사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일찍 자야지요. 사람은 잠을 꼭 자야 됩니다. 수면이 모자라면 안 된다 이 말이죠. 이게 잠을 못 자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건 상상을 초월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잠자는 시간은 낭비가 아니고, 그죠? 우리가 몸이 활동을 한다 이랬을 때에는 활동 중에 여러 가지 산화물질들이 생기죠. 그러면은 이게 이제 유리된 산소, 그죠? 이런 것들이 아무 데서나 막 붙을라 그래요. 그러면은 그것이 여러 가지 인체의 병변을 일으킵니다. 그런 이제 유리된 산소 이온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나 이런 모든 게 해독되는 과정, 이것이 이제 바로 잠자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일찍 깨어나는 만큼 이제 수면을 하는 이런 시간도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일어나면은, 그죠? 6시나 7시 이렇게 돼서 하루 일과를 시작하면은 그 다음 출근해가지고 그 다음 이제 오전 일과 보내고, 오전 일과라야 3시간, 4시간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오후 일과 보내고 이러고 이제 하루가 끝나는데, 우리가 일찍 일어났다 할 때는 또 새로운 반나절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죠? 한참 동안 뭘 하고 나서도 또, 그게 오전이 가는데 하루가 지나간 것 같지요. 그와 같이 많은 일들이 생깁니다. 우리가 시간을 느낀다는 게 뭐냐, 그죠? 시간이라는 게 절대적인 시간이 있느냐? 지금은 절대적인 시간이 없다 그러지요. 그죠? 그래서 물리학적으로 볼 때는 내 머리 위의 시간하고 내 발의 시간이 다르다. 지금은 그것을 측정할 수 있는 기기까지 만들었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쓰는 GPS 있잖아요. GPS도 위성에서 보내주는 게 이제 시간을 보내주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위성의 시간하고 이 지구의 표면의 시간, 이 시간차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위치를 계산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뭐 다르다 이렇게 말하지만은 우리가 생리적으로 느끼는 시간도 다르지요. 그죠? 생리적으로. 젊었을 때에는 한없이 시간이 느리게 가죠. 그죠? 뭐 학교 다닐 때에는 오전 4시간 공부하는데도 그렇게 지겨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하루가 참 빠르죠. 한 달도 빠르죠. 왜 그럴까요? 나이가 들수록 뇌에서 신경망에서 처리하는 정보 속도가 느려져서 그렇다 이 말이에요. 또 하나는 모든 것이 뇌에서 처리하는 방식이 신경망이죠. 우리는 업식이라 그러죠. 그죠? 이런 것들이 바로 자동화돼 가지고 자동적으로 처리되니까 변화를 느낄 시간이 없다. 바로 변화를 느낄 때, 이런 때 우리가 시간을 느낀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에는 모든 게 새롭다가 보니까 새로움을 맞이하면서 새로운 망을 형성하고 시스템을 만들고 이러다가 보니까 참 순간순간이 길 수밖에 없죠. 뭐하고 같으냐. 젊었을 때에는 초고속 카메라로 세상을 보는 거하고 같죠. 그죠? 정보 처리가 그만큼 많은 거죠. 나이가 들면은 이거는 이제 슬로우 비디오로 슬로우 촬영을 해가지고 빨리 돌리는 거하고 같죠. 그죠? 빨리. 그와 같아서 그랬습니다. 변화를 느끼지 못할 때, 그리고 우리가 머리가 알아차리는 이런 정보 처리 속도가 늦을 때, 또 자동으로 처리돼가지고 그냥 넘어갈 때, 이런 때에 시간이 빨리 간다 그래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빨리 가고, 어버버 하다가 보니까 한철이 지나가고, 벌써 11월이네. 동지가 이제 한 달 반도 안 남았지요. 그죠? 이렇다가 보면 동지 지나면 또 새해고, 새해 지난 게 어제 같은데 바로 다시 또 이렇게 한 해가 가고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게 뭘까요? 이런 것이 바로 알아차리지 못했을 때 그러한 삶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알아차린다. 그러니까 어린이 때 학교 갔을 때 얼마나 재밌어요. 그죠? 모든 게 신기하고 새로우니까 즐겁기도 하고 또는 뭐 투닥투닥 다투기도 하면서 하루를 길게 보내고 또 기나긴 즐거움도 갖고 그리고 집에 오면은 어머니 아버지도 또 아침하고 다르게 새롭게 보이고 그러다가 보니 또 반갑고 좋고 그래서 하루가 즐거운 겁니다. 그게 뭐냐? 정보를 처리하는 게 그렇게 빨리빨리 새롭게 처리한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깨어있음, 알아차림을 가질 때 항상 모든 게 젊었을 때 같이 새롭게 보입니다. 새롭게 보이면서 또 어떨까요? 그 새로움에서 즐거운 거지요. 그죠? 그리고 젊었을 때는, 어렸을 때는 이것이 끝이 아니다. 이것이 시작이다. 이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힘들거나 어려운 일이 있어도 또 뭐 금방 새로움에 묻혀가지고 넘어갑니다. 그걸로 아, 이걸 가지고 내가 뭘 해야지. 목표를 세우는 거지요. 그렇게 해서 나아갑니다. 선생님이 너는 크게 될 애야 이렇게 칭찬해 주면 오, 정말 내가 크게 될 애 맞아 이러고서는 그 목표를 향해서 갑니다. 그러다가 보니 모든 일은 새로움 속에서 흘러 지나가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다가 보면 뭐예요? 그러한 것도 잊어먹고, 그죠? 새로움도 잊어먹고, 또 하나는 목표도 잊어먹고, 그냥 습관적으로, 관성적으로 살아가는 거죠. 바로 알아차림이 생활에서 사라진 이런 이제 삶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냥 자동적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떠내려간다. 그걸 뭐라 그러죠? 유행이라 그러죠. 유행. 그죠? 떠다닐 유자에다가 그리고 이렇게 이루어질 행자. 모든 삶의 행이 바로 둥둥 떠다니는 거죠. 또는 흐를 유자 써가지고 유행 이렇게도 말하죠. 흘러가기도 하는 거죠. 그죠? 둥둥 떠다니게. 뭐예요? 살아가는 게 아니고 사라지는 삶이 됩니다. 어제의 관성에 의해 가지고 사라지고, 어제의 관성대로 보고 듣고 판단하고 어느덧 내가 파블로프의 개와 같이 조건 반사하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보니 새로울 게 없어요. 그죠? 그래서 시간도 빨리 지나가고 이렇게 살아도 되나? 이런 이제 의미도 사라지고 즐거움이 없죠. 신나는 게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항상 남들보다 이른 시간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는데 이 하루를 또 그냥 시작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 하루를 우리는 이제 큰 마음과 더불어서 시작합니다. 내가 내 혼자가 아니구나. 내가 모든 깨달음과 함께하고 있구나. 그 깨달음이 어디서나 드러날 수 있는 그 공덕으로 가득한, 그것도 자비로 가득한, 사랑과 나에 대한 믿음으로 가득한 그런 거대한 힘 속에서 함께하고 있구나. 이것을 알아차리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루를 시작할 때 바로 1시간 먼저 시작한 1시간의 알아차림으로, 아니 10분의 알아차림으로 시작한 하루, 바로 남들의 하루 전체보다 더 큰 새로움이 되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알아차리고 새롭게 시작하고 늘 큰 마음과 더불어 깨어있는 이 크나큰 인연을 함께하는 우리 도반님들, 참 깊고 큰 인연, 참 좋은 인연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뜻깊은 만남을 거듭 거듭 불보살님께 축원 올리고 찬탄 올립니다.
나날의 깨어있음을 순간의 깨어있음으로 알아차리면서 나날의 새로움을 지금 이 순간의 새로움으로 함께합니다. 함께하는 이 큰 시간, 도반님들과의 뜻깊은 만남을 거듭 찬탄 올립니다. 큰 마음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감사합니다.